알아봤고 자세히 알아봤어요. 책도 많이 봤어요. 평생 안 보던 책을 그때 다 봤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제가 절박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과 같이 제 자랑을 좀 들어주시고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뉴스킨 사업은 그러면은 어떤 사람인데 그렇게 삶이 바뀌나요? 그 해답은 제 딸아이가 해줄 거예요. 딸아이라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이렇게 정겹지 않아요? 사실 뉴스킨에서는 백만장자 팀엘리트 김은경 사장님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함께 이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제 스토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저는 행복하게 산다는 의미를 뉴스킨 하면서 상상했어요. 저는 성실하게 사는 게 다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삶이 아름다운 삶인지 알았어요. 뉴스킨을 알면서 제 꿈을 꾸게 되었고 제 마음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됐고 그게 한계를 둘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우리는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 어떻게 사느냐는 내가 결정하는 거지 주변의 이목이 결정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뉴스킨 사업을 행복한 뉴스킨 라이프라고 해서 저는 루비가 되면서부터는 제가 어떤 그룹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상상을 하루도 빼지 않고 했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 리더 사장님들과 함께 어떤 그룹이 될까? 이 상상 때문에 저는 더 행복하거든요. 제가 상상했던 그룹은 처음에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500명의 그룹과 함께하는 그룹을 만들면 좋겠다. 근데 그 그룹은 행복한 그룹이면 좋겠다. 만나면 행복하고 즐겁고 에너지 넘쳤으면 좋겠다. 그래서 행복한 뉴스킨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해요. 여기 와보니 여러분들 에너지 너무 좋고요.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행복해 보이세요. 그래서 제 시간을 지금 한 20, 30분 할 건데 1시간 20분 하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지 않을게요. <laughs> 네, 꺼졌나요? 저는 12년 전까지만 해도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었어요. 공인중개사 2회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고요. 부동산 8년 정도를 했는데 부동산을 시작했을 때는 그때는 저는 그때 직업으로서는 자영업 중에서는 부동산이 괜찮았어요. 특히 서울에서는. 지금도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자영업 중에서는 부동산이 제일 나아요. 그 부동산은 그래서 저는 부동산 중개업을 오픈했을 적에 제 생각에는 부동산을 하면 내 인생은 끝났다. 내 노후도 끝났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때 그 당시에 저는 꿈이라는 단어는 생각을 못 해냈고 제 소원은 20억짜리 건물을 하나 사서 매달 따박따박 나오는 500만 원 정도의 월세 수익을 만드는 게 제 목표였어요. 근데 8년이 흘렀지만은 그때 당시에 제가 부동산 중개업을 해서 내가 원하는 20억짜리 건물을 사기는 힘들구나. 즉 내가 죽는 날까지 20억짜리 건물을 사서 내 노후 준비는 안 되는 거구나. 이런 확신이 들었을 때 저는 굉장히 우울했어요. 그리고 그때가 제가 이제 갱년기 우울증도 겹쳤을 때더라고요. 하버드에서 공부를 해보니까. 그래서 밖에 나가지 않았고요. 굉장히 우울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직 50이 안 돼봐서 모르시죠? 여기는 모두 20, 30대만 계신 것 같아요. 지나보세요. 그 불안함은요, 말도 못해요. 근데 요즘에 저희 그룹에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젊은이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에 들어가도 3년 후가 너무 불안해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갱년기 우울증을 겪듯이 겪고 있더라고요. 그런가요, 여기도? 굉장히 미래가 불안한 상태예요. 그때 그렇게 불안할 때 제가 이제 제 주변을 살펴봤을 적에 제 친구들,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보다 그렇게 과히 나은 삶을 기다리고 있진 않았어요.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열심히는 살았지만은 그 열심히 살아서 아이들 잘 키운다고 진짜 최선을 다했잖아요. 그러면서 노후 준비는 거의 안 돼 있었고 아이들도 짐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자녀들 결혼시키려면은 서울에서는요 최소 2억은 있어야지 집을 마련해 줄 수 있었어요. 근데 2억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까요? 이런 상태였기 때문에 나의 노후는 어떤 삶일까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도 있었고 굉장히 우울했어요. 그래서 갱년기 우울증과 함께 저는 불안한 생활, 우울한 생활, 그 다음에 기쁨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찬인데도 크리스찬들은 굉장히 긍정적이잖아요. 그 다음에 기쁨이 넘치잖아요. 갱년기 우울증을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믿음이 약한 건지. 그리고 노후에 대한 불안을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의지하는 삶을 사느니 아침에 눈을 뜨지 않아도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제 인생 일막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루고 싶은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화면이 굉장히 어두운데 이 건물이었어요. 이 건물이 20억이에요. 제가 딱 이렇게 찍어놓고 월세 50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이 건물을 사서 21세기 부동산이라고 써있는 데서 제가 한양 부동산을 하는 거였어요. 내 부동산을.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주 고생길이 훤해요. 근데 그때는 그 대안밖에 없었어. 근데 이것마저 내 평생에 저런 건물을 살 수 없다는 거를 알고 난 다음에 저는 우울증에서 헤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노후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을 적에 노후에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60이 넘어서 아니면은 50대 중반 넘어서 이때 필요한 게 뭐냐면은요, 돈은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맞죠? 동감하세요? 그 다음에 건강. 더군다나 아름다운 피부를 가지고 있으면 너무 좋죠. 건강은 아름다운 피부가 있으려면은 건강해야만이 아름다운 피부가 될 수 있어요. 저 어때요? 피부 괜찮아요? 예쁜 건 말하지 않아요. 거짓말인 거 알아요. 근데 피부가 건강하느냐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건강이 이제 노후에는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외로움은요, 친구예요. 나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으면은요, 이 세 가지를 갖추면은 제 인생 2박에 굉장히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길이 없었어요. 근데 한 줄기 희망의 빛이 저한테 살짝 신호를 보냈어요. 그게 뭐냐면은 뉴스킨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한 줄기 빛의 힘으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시죠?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네, 꽤 많으시네요. 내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삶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한 줄기 빛이 어떻게 해서 왔냐면요, 제 딸아이로부터 왔어요. 제가 진짜 13년 전에는 지금 이런 모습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때 나의 삶은 어떤 모습이었냐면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내가 피부가 좋아져야지, 주름이 없어져야지 이런 데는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나이 먹으면은 노화되는 거는 당연한 일이지, 그게 더 아름다운 거야. 엄마가 아름다운 거야. 뭐 이런 이상한 논리를 피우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5월 8일 어버이날 제 딸아이가, 원피스가 오늘 똑같네요. 굉장히 잘 어울려요. 조준 대표님이 들어오면서 만났는데, 아, 단풍 구경을 여기서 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버이날에 저에게 180도 화장품을 선물해 줬는데, 보통 선물은 선물 이렇게 리본 묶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180도와 아이들과 함께 지금 현재 나의 스폰서님을 선물해 줬어요. 그래서 계속 씻고 오라고 그러는데 저는 씻는 그릇 하나도 안 씻는데 누가 와서 씻으라 더 씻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번 우리 집에 방문하는 거 싫어했고요. 여러분들도 고객 만나면 그렇죠? 그래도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이준 사장님이 두 번씩이나 방문을 해줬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경 씨 피부는 되게 좋아질 것 같은데 이 피부가 좋아질 때쯤에서 누가 어떻게 해서 좋아졌냐고 물어보면은 저를 소개해 주세요. 이렇게. 근데 저로 인해서 대여섯 명의 소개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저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 소개가 어디서 일어났냐면 내 친구 중에서 제일 예쁘고 피부에 관심 많은 친구 밑으로 대여섯 명이 일어났어요. 그 친구는 유통업을 하고 있었는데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경희야, 너 부동산 안 된다고 그렇게 우울해하지 말고 너 180도 화장품 다시 사서 쓰고 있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내가 다시 사서 쓰고 있더라고요. 그 친구가 나를 너무나 잘 알기에 네가 사서 쓸 정도라면 다른 사람은 다 다시 사서 쓴다. 그럼 이거 저절로 팔려나가는 거 아니냐? 내가 대여섯 명 소개를 했는데 이준 사장님한테 이들은 다 다시 사서 쓸 것 같아. 그럼 이거 저절로 팔려나가는 건데 돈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준 사장님은 그 친구가 앤틱 가구 샵 이렇게 크게 유통업을 했거든요. 비싼 물건을 많이 사가면서 좋은 차 타고 와서 돈을 많이 써. 돈을 번다는 얘기 아닐까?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그럴듯하잖아요. 그 친구는 뉴스킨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는 한 가지 대박인 것은 이 제품은 전화를 하면은 본사에서 제품이 오네? 물건이 굉장히 싱싱하다는 거 아니냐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때는 인터넷으로 하지 않았어. 물건이 얼마나 싱싱한지 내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 이거 가서 알아봐 이랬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두 번 우리 스폰서님이 오셨을 때 제가 굉장히 냉정했거든요. 냉정했던 이유는 우리 딸이 이 많은 돈을 썼다는 것 자체가 짜증이 났어요. 금방 절약을 해야 되는데 어버이날 선물을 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딸이 한번 알아봐라. 이게 네가 길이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해서 제가 연합강의장에 와서 이런 강의를 듣게 돼요. 듣는데 그 스폰서님이 내가 알던 사람 아니죠. 신뢰관계가 있는 사람 아니죠. 그래서 저는 열심히 알아봤어요. 열심히 한 달을 알아봤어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책방에 가서 책을 사가지고 계속 읽으면서 맞춰봤어요. 이게 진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뉴스킨 사업을 하기 시작해요. 어떤 생각이었냐면은 내가 원하는 20억짜리 건물에서 500만 원 받는 것을 여기에서 받을 수 있겠네. 강의 때마다 권리소득 얘기하잖아요. 권리소득은 뭐냐면은 내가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돈이에요. 내 노후 준비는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면 난 살 수 있잖아요. 아이들한테 폐 끼치지 않고 이거였거든요. 그런데 내가 5% 6대까지 받는다는 여기에 꽂혀가지고 제가 한 달을 강의를 들어요.
저 잘한 거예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해보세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손 많이 드셨는데 시간을 일부러 내서 알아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인생은 바뀌는 거예요. 시간 나면 가볼게 하면 인생 안 바뀌어요. 그냥 사라지는 대로 사는 거예요. 한번 꼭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5% 6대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렇게 얘기했어. 그때 내가 20억짜리 건물을 사면 점포에서 월세 받는 거잖아요. 우리 대리점 하나당 평균 수익이 로얄티 얼마 들어오나요? 20만 원 정도 들어온다는 거를 지금 모르겠으면 이제 알려줄 거예요. 물어보세요. 대리점 하나당 20만 원이 들어오는데 6대까지 가면 120만 원이죠. 4개가 있으면 480만 원이네 이 생각을 했어요. 이게 보상이 맞진 않아요. 3대까지밖에 안 줘요. 근데 저는 초창기에 강의를 들을 때 듣고 싶은 것만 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매료가 돼서 뉴스킨 사업을 시작했어요. 근데 그 500만 원을 받게 됐는데 언제 받았냐면은 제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열심히 한 이유는 회사 진짜 끝내주기 괜찮더라고요. 제품은 이미 내가 체험을 해봐서 눈꼬리가 내려가서 올라가 버렸어. 그래서 보는 사람마다 전부 다 뭘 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 뭐 이거 끝났지 않아요? 근데 기분이 좋았어. 우울증이 약간 치료가 됐었어요 그때. 여자들은요, 할머니들도요, 진짜 예쁘다는 말에 춤을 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품 끝내주는데 내가 제일 고민이 뭐냐면은 다 좋아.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였어요. 여기 이렇게 전부 예쁘신 분들, 똑똑한 분들이 많지만 그 당시에 나는 그냥 동네 아줌마, 50대 아줌마였거든요. 내가 이런 일을 해보지도 않았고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요, 다른 사람이 하루에 8시간 일하면 나는 12시간 일하지. 다른 사람이 3년 동안에 500만 원을 받으면 나는 6년 동안에 500만 원을 받지. 이런 결심을 하니까 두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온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해요. 열심히 했더니 1년 6개월 만에 내 통장에 625만 원 찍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돈이 줄지 않았어요. 그룹은 자꾸자꾸 늘어났어요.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능력이 없어서 열심히 한 거잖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1년 반 만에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내 그룹이 60개가 됐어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해 미국 컨벤션에서 우리나라에서 리더십 포인트가 1위를 했다고 해서 미국에서 초청장을 받아요. 그리고 노키아 극장에서 스피치를 하게 돼요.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흘러 흘러 20분밖에 못하니까 이제 빨리 흘러가야 되거든요. 흘러 흘러서 제가 지금 12년 됐는데 저는 조이풀 그룹이라는 그룹의 대표가 됐고요. 대표 리더가 됐고요. 또 팀엘리트 10회차 달성을 했고 그 다음에 백만장자 타이틀을 딸과 함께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삶이 저에게 준 선물이 뭐냐면요, 시간적인 자유와 경제적인 자유예요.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얘기 같지만요. 이 두 가지가 해결되면요, 사람이 마음이 넉넉해져요. 이 자유가 있고 나면은 처음에 저는 돈 때문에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돈의 가치가 제일 밑바닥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나를 너무 행복하게 해요. 나만 행복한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너무 행복해하더라고요. 그리고 감사, 존경, 아니면은 멘토가 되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진짜 아무 그냥 성실하게 살면 괜찮다 했던 나에게 준 너무 감사한 선물들이었고 그런 가치 때문에 제가 행복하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수 있어요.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선택을 하셔야 되고 잘 알아보셔야 돼요. 이 사진 마음에 드세요? 네. 이때보다 제가 얼굴이 더 좋아졌어요, 사실. 아, 이게 나오는군요. 지금 부동산 준비할 때 제 사진이에요. 그리고 중간에 루비. 제가 4개월 만에 루비가 됐는데 루비 됐을 때 저의 모습인데 두 개나 굉장히 멋을 낸 거예요, 제가. 첫 번째 사진은 우리 아들 대학교 졸업식이에요. 대학원 졸업식인가 뭐 대학교 졸업식에 가기 위해서 저렇게 모양을 냈는데 저렇게 진짜 정겨운 사진이군요. 지금 2015년 9월에 찍은 사진인데 이 사진을 제가 오늘을 위해서 넣다가 프로필 사진을 제대로 하나 찍어야 되겠구나. 훨씬 지금이 내 모습이 더 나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찍었답니다. 이 정도라면은, 이 정도로 만들어주는 제품이라면은 이 제품을 한번 취급해볼 용의가 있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일반 유통이 아니라 내가 본사가 되어서 판물을 유통하는 일을 하고 싶지 않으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다음 시간에 제 딸아이가 김은정 사장님이 잘 풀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 삶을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하면서 살게 됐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은 하고 하기 싫은 일은 안 해도 되는 삶이에요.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뉴스킨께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촉촉히 젖어오고, 그 다음에 나의 사랑하는 스폰서 사장님들, 그 다음에 파트너 사장님들이 너무 소중해서 그냥 저는 가족이라고 얘기해요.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라고. 그래서 이런 삶을 사는 사진을 좀 보여드려도 되죠? 지금 이 사진은 이번에 모나코 팀앤팀에 가서 찍은 사진인데 아는 얼굴들 계시죠? 예를 들어서 정순현 사장님, 그 다음에 허트 사장님, 그 다음에 저 아들, 여기 이기철 사장님 딸, 뭐 저기 김은정 사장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지냈고요. 제가 이제 뉴스킨을 시작하면서 딸, 아들 모두 출가 결혼시켰거든요. 이렇게 해서 뉴스킨을 하면서 제 손주들이 나왔는데, 만약에 내가 뉴스킨을 하지 않았다면, 이건 이제 비밀이니까 여러분들만 아세요. 과연 내 아들 며느리가 나와 함께 살까?
그리고 이렇게 소통이 될까? 이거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뉴스킨을 통해서 저도 마음과 성품이 성장됐죠. 그 성장한 가운데 늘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며느리도 결혼해서 지금 4년째 들어갔는데 굉장히 바뀌었어요. 뉴스킨 사업에 직접 관여하지는 않는데 아이들 때문에 가정 내에서도 성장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뉴스킨에서 주는 가치들이에요. 돈보다 위에 있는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늘 이렇게 행복할 수 있고 화목할 수 있는 제 삶이 저는 너무 좋답니다. 이왕 자랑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휴가를 갔는데 저희 친정 어머니 86세인데 이렇게 함께 아기들과 함께 이렇게 휴가를 가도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이 저는 신기했어요. 요즘에 이런 가정이 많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시금치도 안 먹는다 그래요. 근데 뉴스킨을 하면 시금치 잘 먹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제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이런 파티도 자주 하고 이 화면이 굉장히 이렇게 깨졌는데 이 사진은 제가 왜 넣냐면요. 저희 조이풀 그룹 리더 사장님들과 함께 이제 여행을 간 건데 표정을 한번 보세요. 한 명 한 명이 너무너무 다 같이 웃으세요 이러고 사진 찍진 않죠. 근데 이 시간 자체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런 삶이 뉴스킨의 삶이고 성장해가는 그런 삶이라고 생각이 돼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나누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제 도시락 봉사를 간 건데 저희 팀이 가서 이렇게 행복하게 나누면서 도시락 봉사도 했고 그 다음에 이런 봉사활동에도 참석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행복하고요. 이 사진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원하는 삶을 산다고 했잖아요. 성지순례를 갔는데요. 11일 동안 너무 감사했어요. 뉴스킨에서 가는 여행처럼 고급지고 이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너무 감동이 되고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는데 이 성지순례 중에 이제 여러 나라를 돌아다녔거든요. 지금 빨간 옷 입은 분 보이세요? 제 룸메이트였어요. 근데 성지순례 중에 이분은 피부샵을 30년 하셨어요. 그리고 돈도 많이 버셨고 건물도 사셨고 나름대로 부를 누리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여행을 가면은 뉴스킨 제품을 제가 누릴 때는 잔뜩 싸가지고 갔는데 지금은 적당히 내가 쓸 것만 싸가지고 가거든요. 갈매기도 안 가져가요. 그런데 나 없을 때 살짝 발라 그랬대요. 왜냐면 나하고 동갑인데 피부 차이가 너무 나서 피부샵 원장님이잖아요. 내 거를 바른 거야. 근데 이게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 나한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아, 뉴스킨 내가 하는 뉴스킨 맞아요? 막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얘기를 어찌어찌 했더니 돌아오는 길에 나는 너무 허하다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더럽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돌아가서 내 샵에 들어가면은 지금 그동안에 여러 하루 동안 밀렸던 일들이 있겠죠. 그리고 출근하지 않으면 돈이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때가 내가 쉴 때였어요. 한 3년 쉬었거든요. 근데 나는 돌아가서 또 쉬잖아요. 이런 게 부러웠고 또 자기 딸아이는 없는 사이에 계속 피부 관리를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손목이 나간 거예요. 막 이렇게 나가면 또 한약방에 가서 침 맞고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 딸은 어떻게 해요? 나하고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걸 내가 말해줬죠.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우리 통개 거북이 아세요? 아세요? 근데 거북이가 하와이 놀러 가는 데는 계속 뭐가 생기죠? 저도 그렇게 된 거예요. 성지순례 이스라엘 레바논에 여행을 갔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또 비즈니스가 형성이 돼가지고 돌아와서 지금 굉장히 열정적으로 딸과 함께 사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행복해요. 그리고 나의 삶을 공유하기 때문에 아주 열정적으로 곧 팀에이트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12년 동안 제가 느낀 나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냥 와서 세미나만 들었는데 이렇게 된 건 아니에요. 3년 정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살림을 안 할 정도로. 집에 가서 새벽에 나가서 새벽에 들어오면서 살림을 안 할 정도로 열심히 했어요. 왜냐면 아까 제가 그랬죠. 내가 자신이 없었어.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 8시간 하면 12시간 한다고 그랬죠. 그 약속을 지킨 거예요, 저는. 그랬더니 3년 열심히 한 거에 비하면 너무 과하게 나에게 진짜 인생 역전이 된 이런 스토리도 저한테 선물로 왔고 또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나서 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삶 살고 싶으시죠? 네. 그렇다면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오늘 잘 오셨기 때문에, 여기에 오셨기 때문에 늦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늦을 수도 있거든요. 못 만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꿈이 간절하고 진짜 나도 한번 태어났는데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시라면 뉴스킨 하세요. 그런데 이 뉴스킨이 어떤 사람이길래 그러세요? 하고 궁금하시잖아요. 그 내용을 팀에이트 백만장자 김은정 사장님이 풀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